1189 누누기도회 79번째 출애굽기 29장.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끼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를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져다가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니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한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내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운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출애굽기 29장 시 제사장 위임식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위임식 거행해라. 아론과 네 아들 데려다 회막문에서 물로 씻긴 후 거룩한 예복 입혀라. 위임식의 희생 제물 준비해라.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한 뒤 짐승을 잡아 피 뿌리고 불 살라라. 주 앞에 속죄제와 번제로 드려라. 특별히 위임식 숫양을 준비해라. 그 짐승을 잡아 화목제 드린 후 고기를 삶아 주 앞에서 먹고 남은 것은 모조리 불살라라. 제단 위에 어린 양 둘을 바쳐라. 한 마리는 아침, 한 마리는 저녁, 소제와 전제 함께 번제로 바쳐라. 빠짐없이 날마다 바쳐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제사장 임직에 대하여 명령을 하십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위임하라 라는 지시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면 위임식을 치러야 합니다. 이 위임식에 모세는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의 머리에 발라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제사장 위임식 때에 드릴 속죄제에 대하여 명령을 하십니다. 이 속죄제, 죄 씻음을 상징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죄인된 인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속죄제를 먼저 드리라고 합니다. 또한 모세에게 번제를 드리라 명령하십니다. 속죄의 의미가 이 번제에는 있죠. 뿐만 아니라 온전한 헌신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상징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위임식에 하나님께서는 숫양을 제물로 드리라고 합니다. 이 모세는 위임식 때 이 숫양의 가슴을 취해서 하나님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해 7일 동안 위임식을 행해야 됩니다. 이 위임식 때는 매일 숫송아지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고 그 피로 그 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모세가 단 위에 드릴 제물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이 제물이 드려지는 그 회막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겠다, 그들과 함께 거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룩하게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시대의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거룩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도록 이 아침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신 성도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항상 거룩한 마음과 정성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출애굽기 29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 함께 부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으로 성별해 제사장으로 삼을 때 거룩한 제사 드려라. 거룩한 임직 받을 때 헌신의 예배 드리고 임직을 받는 이들은 산제사를 지키려나. 찬양의 지팡이 잘 가려 명하여라. 노래로 증거하리니 제사장 일도 같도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 모두가 제사장이니 성결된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세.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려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머리에 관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 머리에 관을 쓴 곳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이 새겨져 있는 패가 붙여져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실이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온전하게 되어지기를 사모하고 자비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이 시대에, 이 신약의 은혜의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항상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아침도 우리를 부르시고 제사장들을 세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리게 하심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제물을 드리며 그들을 위임식을 할 때에 머리에 관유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나님의 그 제사를 드리도록 이것을 제정하시고 명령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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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죄사함을 받고 온 정성 다하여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면 그 백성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모든 필요와 그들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사역을 세워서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 주시고 이렇게 자리에 하나님 나라와 함께 하나님 주시고 또 아버지 당신의 성령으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과 말씀해 주시는 말씀을 감당하는 주시고 하나님의 영계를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참좋은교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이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제사장의 머리에 쓰여진 그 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순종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은혜에 계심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있음을 오늘도 감사하며 온 정성 다해 주님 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남자께.